말이지.
이동 중.
님들 거래를 갈까요?
진짜 건물 못 깨고 게임 끝까지 가도.
눈가를 갈까요?
예? 이거?
<gasps> 거래 거래 거래.
거래? 어차피
잠깐만.
비릿한
근데 상대 조합 왜 저러노?
비릿한 거래, 비릿한 거래, 비릿한 거래,
존나 빡센데?
비릿하게 가봅시다.
비릿한 거래, 비릿한 거래.
에.
어깨 근육 강화제.
<laughs>
도대체 저 거대한 어깨에 뭘 더 강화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미 사람 어깨가 씨발 노아 대가리만 한데.
아니, 왼쪽 어깨에 있는 문신 오른쪽에도 깔면 되는.
<laughs> 아니 이미 어깨가 노아 대가리만 한데 <laughs> 씨발 뭘 더 얼마나 강화하겠다는 거지?
아, 더특이잖아. 존나 불쾌한 걸 벌써부터? 아야.
이 의무관 마음에 드는데? 가고 있습니다.
이런 데 있으면 하나 오지 않을까?
어?
교전 개시.
이런 데 있으면 이상한 거 하나 오지 않을까? 다 저기 있네. 에이씨, 갔으면 잡은 건데.
와, 이걸 안 들어와? 제라툴 미친 새끼네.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아, 한조의 설.
방금 저 뭐가 보였는데 위에?
답 가야지.
쟤라구나. 아니 근데 저 새끼 위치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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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살짝 씨발 건방진데? 헉, 고수잖아.
아,
<laughs> 전혀 건방지지 않았죠? 어, 뭐야.
독고수였잖아.
대장암, 소장암, 화강암? 뭔 개소리지? 이거 뭐, 이 새끼 미쳤냐?
한번 해보죠.
너무 먹기 힘들게 한당. 둥글당당 둥당당.
좆도 할 게 없으니 캠프나 먹어야겠군. 왠지 여기 덧 있을 것 같아. 없잖아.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뭐.
뭐야? 왜 저기서 싸우려고 있지? 먹키가 알아서 라인 먹어주겠지?
톡, 톡.
먹기는 지나가는 길에 덫도 밟아줍니다.
이 먹키는 공짜로 해줍니다.
쟤네도 캠 먹나 보다.
프로답게.
뭐야, 우리 팀에 켈타가 있었어?
아, 켈타스 죽기 5초 전, 4초 전, 3초 전, 2초 전, 1초 전, 병신.
님 그거 보고 보고 보고. 아,
<laughs> 근데 아마 잡았네.
<laughs> 뭐.
아, 영웅.
<laughs> 오케이, 잡았나.
아마 잡았으면 합법이지.
내 복수의 씨앗이
<laughs>
오케이, 잡았노, 씨발려나.
자라날 시간이 임박해.
어케 잡았노 씨발려라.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야, 너 어디 기어 들어오냐?
1급인가?
어디 기어 들어와?
돌아버린 건가? 돌아버린 건가?
어?
돌아버린 건가? 아, 안 돼?
님.
돌아버린 건가? 돌아버린 건가?
야, 너, 야, 저, 그거 뺐잖아. 아이, 저 개새끼 저거, 씨발.
딸깍.
<laughs>
<laughs> 딸깍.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나.
1급 갈까? 거표를 갈까?
저것들을 모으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해
1급이지.
거표도 괜찮아서 이럴 때.
참으로 애석할 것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
아, 사실 물몸 있을 때도 거표도 좋단 말이지.
뭐야, 이 병신 같은 새끼.
아이, 더 존나 밟아놨네. 아이, 더 존나 밟아놨네. 미리 왔다 갔다 하길 잘했죠?
이걸 왜 우리가 치니? 미친 새끼들아?
목표 발견.
그건 우리 게 아니란다?
아! 내 체력이 없었구나.
뭐야?
말하지.
아이, 씨발, 이거 이러면.
아니 근데 한조 포지션 너무 건방졌잖아. 저건 죽여야지 솔직히.
프로답게.
솔직히 이건 참은 우리 팀이 잘못인 거 인정?
야, 얘들아, 너네 뭐해? 아니, 아니, 이 병신 새끼들.
7렙이 한참 남았는데 무슨 7렙이야.
아니, 씨발.
아니 뭐 영혼까지 끌어먹겠다는.
에. 공성 먹다가 뒤집일인데.
아,
지랄하나? 7렙 되면 뭐 빛나래가 뭐가 달라지길래 7렙을 찍으려는 거야.
7렙?
오, 환상의 조준.
지금 좋은 어 무한 조준으로 모두를 죽여버리겠다.
씨앗이 또 자라네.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
시드 같은 거 생기겠지 뭐. 툭. 잠깐만, 나 여기다 뒤지겠다. 대장갑 단환.
목표 발견.
아이, 씨발.
씨앗이 준비되었다. 어서 모으는 게 좋겠고.
줘야겠는데 저거는?
이 새끼 이건 왜 갑자기 나한테 이걸 타?
텔타력.
아, 아바 존나 건방진 위치에 있는 것 같은데 저거.
그래요. 마음에 드는군요.
봐봐. 성치 있는 것 같은데?
병신.
어? 아이씨.
씨발, 저걸 못 잡아?
에반데 저거 못 잡은 거는. 아, 많이 에반데 저거는.
작전 개시.
아, 다음 거에 얘기네 레벨 10 찍히나?
씨앗이 뿌리를 내린다.
님 윗공성 가볼래요?
곧 자라날 것이다.
한번 도박해볼래?
위에?
윗공성? 어. 윗공성, 윗공성.
윗공성?
가자, 가자, 가자,
가봅시다.
지원 병력 이동 중.
가자.
어. 잡지는 못했는데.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잡았으면 좋았는데.
근데 제라 벽 끼고 있어갖고 못 잡지 저거는.
영웅들이여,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나?
님 그거 맞음?
쟤네 둘밖에 없는데.
그래요.
이런 거 하면서 시간 벌어야지.
마음에 드는군요.
저거 밑에 라인 먹으면 될 듯? 10.
제라탑? 10은 됐고.
아, 항상 딸깍이 문제네.
아이 씨부랄. 아이 뭐 존나 많네. 하나 되어 싸워라.
여기 제라? 까 병신. <laughs> 나대고 있어. 터치려고.
쟤라면 다야? 어, 아니 저 개새끼 지금 무슨 포지션 잡고 있냐?
<laughs> 이 새끼들이 지금.
어? 무슨 포지션 잡고 있어 새끼야? 어?
아, 이건 못 산다. 아!
뿅! <laughs>
아! 아이
아, 말도 안 돼.
<laughs> 아, 비려. 이 노량진 수상시장의 맛.
아, 너무 너무 비릿해. 그래서 바로 돈 밀어주면 될 듯.
쟤네, 아, 근데 쟤네 궁 거의 다 빨리 돌아오는 애들이라. 다음이 문제인데. 근데 다음 게 우리 거긴 하구나. 어디 거기 가다가 더 밟으면은.
일부러 밟으려고 좀 앞에 갔는데. 애들 합류 원하잖아 어차피.
탑 쪽에 있다.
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
이거, 아,
청소 한번 싹 합시다. 어?
여기 안두인? 안두인? 여기? 여기 안두인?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가면 뒤질 듯. 야, 이거 그걸 지금 왜 타니?
아, 그 덫 보려고 한 것 같은데. 여기 제라?
여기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위로 온다.
이거 리밍? 노려볼래?
리밍?
내 소중한
나대고 있어.
나이스.
<laughs>
어서 가져.
아, 너마의 비밀 작전.
어, 이거? 이거?
어? 아, 이거 그냥 이거 치고 가자.
나 터지.
치고 안전하게 치자.
확인했습니다.
야, 너 뭐 없잖아.
뭐하냐 너?
뒤질래? 씨발놈이 지금 뭘 하는 거지?
우리 거 캠프 먹고.
아,
오냐?
보면 죽는 거지.
무슨 말을.
너의 그 장대한 계획에 대해 아무도 안 궁금해한다, 친구야.
다른 씨앗
안 돼!
이연발!
안.
이연발 사격 준비 완료. 쓱?
어?
장거리 포화.
명령대로 목표물에 접근합니다.
어, 잠깐만. 우리 위치 좋다. 뭐야 이 새끼.
뭐 라크를 하려고, 아니 그 덧 하나 보려고 저거를.
아, 자연의 위대함.
어,
저 씨앗을 어서
아씨, 한 발.
이거 한조부터 한조부터.
아이, 까비.
너 몹잖아 새끼야.
아니 란도이 새끼가 씨발 나한테 평타를 치려는 게 씨발 말이 되노.
씨.
<laughs> 뒤질라고 씨.
이 새끼 넌 뭐야 이 개새끼야. 뒤질래? <laughs> 면상에 삼.
어지럽네.
아니 저 씨발 새끼는.
저게 씨발 장거리.
까비. 아 씨발 여기 덫이 왜 있노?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씨발 아바타를 아 살짝 죽이고 싶었는데.
님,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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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한조? 가능?
아, 내 귀중한 씨앗들!
다 부활했는데.
어?
한조.
내 공포들아, 모조리!
위에 박아.
미드 좀 위험한데. 합갑시다.
이 새끼, 이 새끼.
아, 인
<laughs>
반갑노?
너무
올 것 같더라.
너무 너무 건방졌다. 너 뭐냐?
뭐야, 이 새끼.
너 뭐냐?
벽은 부숴놔야 돼. 벽은 해로운 문화야.
나쁜 문화.
은신하지 마.
<laughs>
<laughs> 아, 이동 불가가 걸렸어.
우리 제라툴 무슨 각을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니?
제라 여기. 제라 여기.
무슨 각을 열심히 그렇게 보고 있니?
야, 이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laughs> 무슨 각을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니?
<laughs>
씨발 새끼야. <laughs>
아, 너무 불쌍해. 어?
반드시 해내죠.
존나 깝치는데?
무슨 각을 그렇게 열심히 보니, 제라야.
님, 먹키님, 여기 좀만 있어보자.
너가 있어? 아,
아, 나이다.
아! 저 개, 씨발, 불쾌한, 뭐야. 근데 궁 뺐는데?
공 뺐죠?
뭐야, 이 새끼.
응?
전투에 다시 뛰어들어라.
뭐야?
진화물도 뺐는데?
님들 저거.
개이득인데?
주사까지?
진화물 빼고 궁 다 뺐잖아. 궁이고 뭐고. 뒤져, 아주, 씨발 새끼야.
뭐야 그거?
<laughs>
<laughs> 뭐야 씨발.
아니, 왜 깝쳐, 이 씨발.
아니 씨 미쳐버린 건가 지금.
이 병신 같은 새끼가 존나 저만.
아니 씨발 못 참게 하네.
캠프 먹어야지. 여기는 누바. 표, 표, 표. 아, 존나 느리네. 표.
표? 표? 이거 먹는 게 낫지 않아?
응? 아, 앞문까지 다 깠어. 포탑까지. 먹을 수 있나?
한번 해보죠. 먹키랑 같이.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준비는 됐나?
뭐 어쩌라고.
그냥 뭐, 대놓고 처먹으면 니들이 뭐 할 건데.
<laughs> 니들이 뭘 할 수 있지?
<laughs>
이거 정리하러 온 놈?
아.
이거 정리하러 온 놈?
뭐?
까비.
아, 까비. 아, 근데 어차피 우리 투사 먹고 굴리는 것도 괜찮아갖고.
아,
아. 더 찌워주기.
아이씨, 어그로 좀 잘 끌어봐, 친구야.
아. <laughs>
잠깐만. 이건 좀?
뭐야?
이건 좀?
비상.
이건 좀? 이건 좀?
노바 죽었는데?
아이, 씨발.
비상. 이건
아이, 아이, 이건 버려.
아이, 씨발.
에이, 씨발. 뭐야, 근데 이 새끼가 여기 왜 있어?
아, 이거 어디서 시야 보였나 보다.
아니, 아, 이거 켈타가 어그로 잘 끌었으면은 내가 그냥 뒤에서 먹었는데, 저 눈치 없는 새끼 저거.
넌 져야 했긴 해.
아, 근데 라인은 나쁘지 않아서 괜찮아.
내가 뭐.
나를 향한 충성심을 증명했다. 이제 내 공포들이 널 집어삼킬 것이다.
뚝백! 어. <laughs> 안 돼, 우리 불쌍한 공성들.
<clears throat> 좌진아, 우진아. <clears throat> 근데 좌우진이 존나 잘 패는데? <laughs> 존나 센데? 우진이들, 좌진이들.
어그로를 끌어요.
독.
어. <laughs> 다른 뭐 안 줘요.
술탄? 아, 없네.
없어, 없어. <clears throat> 이거 끊어도 어차피 못 들어가. 저 자연사하게 냅두고 봇 갈래?
봇? 리밍? 리밍?
아, 얘네 왔구나. 너네 여기 왜 왔니?
뭐야, 너 미쳤냐?
아니,
아, 네, 이건 좀. 제라 봇, 아, 뺍시다, 뺍시다. 이거 또 한조공 잘못 날라오면.
어?
영웅들아. 아직 너희의
아, 저기 두 개 있구나.
아씨.
애쉬 대박 났죠?
아, 이거
아씨.
신소재 갈 걸 그랬나?
<clears throat> 신소재 많이 마렵네 오늘따라.
아. 갑자기 체력이 빵빵해진 먹기.
쟤 뭐 평틀이야? 뭐야, 저 뭐 평틀이도 아닌데 안 되는데 왜 저리 나대?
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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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 뒤지는 각이다, 그거. 다 뒤진다, 다 뒤진다, 다 뒤진다. 다 뒤지잖아, 얘들아. 뭔 깡으로 거기 있어. 거기 너네 기지 아니야.
<clears throat> 먹기가 너무 든든한 나머지.
<laughs> 먹기 사라지고 지 할 일 하러 가.
씨앗이 다시 자랄 것.
영영? 영영의 양쪽 다 성체? 한방 싸움인 것 같은데 이거?
탑공성 가볼래요? 뭐야?
얘네 우리 쪽에 자리 치고 있는데?
우리 공성 먹자.
시간이 돼.
저도 돼, 저도 돼.
해야 할 일.
이거 이미 못 들어간다 저.
아마투르?
잡나?
헉? 이걸 잡아? 와! <laughs> 홀리 쉣!
홀리 쉣!
이건 개이득인데?
야미.
근데 우리 보또 씹창 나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밀고 들어가자, 이거. 밀고 들어가면 돼.
나 보스에서 부활함. <clears throat>
아, 못 부활해? 그러면 가야지.
Bottom 막으러 왔어요.
어? 님 합류하는 거? 님이 한번 님 같은 애들?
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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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자.
가자 가자 가자. 이미 들켰어, 이미 들켰어.
아, 아이씨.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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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미 들켰어.
아, 이건 빼는 게 맞다. 뭐야, 뭐야, 이 새끼 미쳤냐?
아, 씨앗이 자라는
야, 나 오딘 켰는데 어디 들어오냐? <laughs> 어디 들어오냐? 나 오딘 켰다 이 개새끼야. <laughs> 이 새끼들이 씨. 어? 오딘 킨 파커 무서운 줄 모르고. 뭐야 너, 뭐야 너. 네가 평타 사거리가 그렇게 길어?
<laughs>
어? 네가 그렇게 기냐고 씨발. <laughs> 어?
아.
아이.
야, 너 왜 깝쳐?
아, 커다란. 너 또 못 믿고 깝치네.
영웅들, 씨앗을 모아 어서.
아, 그냥 사면발 박을 걸 그랬나?
이렇게 못 믿고 깝치는 것 같은데. 또 수류탄을 장전을 해줘야지.
응?
밀고, top 밀고, top은 안 되려나? 아, top 된다, 된다, 된다.
얘 왜 나한테 오냐?
병신이라서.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요거? 요거 걸려?
공성 가면 됐듯?
그래. 이거 그냥 먹자.
공짜?
그래요. 마음에 드는군요.
덧박.
아, 더 존나.
덧박 되나?
아, 씨발.
나 이제 오딘 오거든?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잠깐만. 님들? 그거 너무 깊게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딸깍 빠졌다. <clears throat> 제 실내 그거야?
예, 거기 있으니.
그러네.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신의의 문이었네.
<clears throat> 빼빼빼.
영웅들이여.
존나 빤스런 쳐. 야, 거기 병신아! 거기서 탈 거를 왜 타?
<laughs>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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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
진짜 변이 시간 동안 오딘한테 개처맞네.
<laughs> 일로 와, 씨발. 둥.
어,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아, 뭐야 이 새끼, 씨발.
뭐?
뭐야 이 새끼.
<laughs> 아, 까비.
씨.
<laughs>
아바트로가 생각보다 튼튼하구만. 여기까지 깨고 공성 또 먹으러 가면 될 듯.
내가 이거 가. 아, 이거 쓸 필요도 없겠다.
근데 저 아바트로 참을 수 있음? 눈치 빠른 새끼. <laughs> 눈치 존나 빠른 새끼.
우리 공성 먹자, 우리 공성.
오케이. 투사각 됐을 것 같은데? 아직이네. 공성 먹고 아래 공성 위 투사 먹으면은 딱 우리 그
이게 뭐야?
내 작은 씨앗이 곧
타이밍 나올 듯?
왜 나 때리는겨?
자랄 것이다.
나래야, 너 거기서 뭐하니?
수집할 준비를 해라.
이게 뭐해? 왜 먹기 따라댕겨?
병신인가?
<laughs> 뒤질라고?
먹기 닮아서? 아, <laughs> 덧밟기 하기 너무
얘네 뭐해? 왜 먹키를 믿고 뭐 여기 뭉쳐다니는 거지? 미친 새끼들인가?
<laughs> 그만큼 든든하시단 거지. 내가 지금 6시에서 아바타로 본 거 같은데 내가 잘못 본 거겠지?
씨앗을 모아라.
잘못 본, 잘못 본.
잘못 본 거겠죠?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고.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해.
너희 3캠프 가고 있는데 어쩔 건데?
어?
너희 오딘 쓰면 어쩔 건데?
뒤돌아야지. 보이루.
너희 오딘 끼고 <laughs> 내가 지랄하고 있으면 어쩔 건데?
<laughs>
너 씨발 리밍 쌍년아 존나 쳐맞으면 어쩔 건데?
너.
리밍 쌍년아 너 존나
하나 되어 싸워라! 위!
쳐맞으면 어쩔 건데?
뿌숑! 빠숑! 뿌숑! <laughs>
<laughs>
아, 대장아, 나의, 아!
아, 너희는 비스텝을 치면서 핵으로 가는 나를 볼 수밖에 없다. 아, 안돼, 안돼, 이거 안 보이잖아.
아니, 비스텝이란 말 그렇게 싫어하더니 본인이 쓰고 있네.
비스텝. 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단어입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아, 아, 씨발.
아, 비스텝. 정말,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단어다.
담을 수가 없.
와, 진짜 인성 쓰레기. 인성 쓰레기 파티.
아,
아니, 솔직히 씨발 아바 제라 리밍 저딴 거 들고 오면은 비스텝 당연히 또 싸지요?
<laughs>
아, 이게 타이커스지, 씨발. 그냥 오딘 키고 그냥.
뭐야, 왜 나 없어?
가족 사진 없는 놈 누구야?
뭐? 왜 나 없음?
아, 범인, 범인, 범인 찾았다.
진짜 내가 다 했는데. 아, 게임이 병신 게임이네.